에스라의 그런 개혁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모든 것이 아름답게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 개혁 이후에 사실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에요. 왜 그러냐면 성전은 세워지고 개혁은 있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예루살렘 성의 성벽은 불탔어요. 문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스룹바벨이 와서 성전을 짓고 그 감사했던 그 감격도 사라지고 다시 한 팔십 년 만에 에스라가 왔지만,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지만 또 십수년이 흐르는 그런 시간 속에 여전히 이스라엘이 황폐해진 그런 모습을 볼 때 그 소식이 어디까지 들렸느냐? 바로 이 바벨론 땅에 있는 느헤미야에게까지 들렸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보았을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라고 성경 말하고 있었습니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루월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유대력으로는 기슬루월이고 우리 태양력으로 따지면은 약간 십일월에서 십이월을 말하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장 일 절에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때에 느헤미야가 왕 앞에 서 있는데 그가 얼굴에 수심이 있었던 것을 왕이 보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흘렀다라는 말이죠. 이 니산월은 언제로 치냐면 태양력으로 따지면 약 한 삼, 사월경이 돼요. 그러니까 그가 형제 하나니에 의해서 그 이스라엘 땅의 그 얘기를 들었을 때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 거예요? 대략 한 사 개월의 시간이 흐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느헤미야가 무엇을 했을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보아서 알겠지만 일 장에서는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기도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했지 않습니까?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레위인도 아니었습니다. 성직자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냥 평신도였어요. 그랬던 그였지만 그는 그 땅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아멘.
그의 지위 때문도 아니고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
아멘.
그걸 믿어야 된다.
아멘.
믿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까지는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아버지께서 시행하시겠다.
아멘.
요한복음에 보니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왜 응답받지 못했느냐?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구했는데요? 성경 또 말하죠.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너희가 탐욕을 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일까를 먼저 알아야 돼요. 기도는 뭘까? 기도는 내 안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듣는 시간이에요.
아멘.
하나님, 지금 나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 이렇사오니 하나님 이것을 내가 원하는 이 방향으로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렇습니다라고 펼쳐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멘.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할 때 뭐 했습니까? 랍사게가 했던 그 말들, 그 보내온 그 문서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올라가서 그냥 그것을 올려놓고 펼쳐놓고 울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할까요? 히스기야가 거기서 하나님 저들의 콧대를 꺾어주세요, 뭐 물리쳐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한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 그냥 올려놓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다고 하면서도 왜, 아, 근데 나는 왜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될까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조급하기 때문이라. 기도는 했지요. 뭘 했을까요? 내 말만 한 거예요. 하나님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막 얼마나 절절하게 기도했겠습니까? 얼마나 부르짖어 기도했겠습니까? 눈물을 흘려 기도했겠죠. 금식하며 기도했겠죠. 몇 날 며칠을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다 뭐였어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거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들으세요. 제발 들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려고 하면 잠깐만요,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귀를 막아놓고 막 부르시는 거예요. 주여! 응답을 하려면 귀를 열어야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기다려야죠.
아멘.
우리가 첫 마디를 말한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마디만 말을 해도 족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의 기도가 첫날에 응답되었도다.
아멘.
첫날에 하나님 들으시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응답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아멘.
단지 하늘에 공중권세 잡은 영이 있어서 그들이 가로막고 자꾸 응답을 가지고 내려가지 못하도록 자꾸 막았다고 그랬잖아요. 그 시간이 뭐하는 시간이냐? 우리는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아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아뢰었으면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아뢰었으면 믿음을 가지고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내게 임할 때 그때 움직이는 것이지, 말씀이 임하지도 않았는데 무조건 움직이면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우스갯소리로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런 이야기가 있었대잖아요. 어느 선교지에서 목사, 선교사님이 막 얘기할 때 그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는 그 이야기를 막 하시니까 막 그냥 사람들 마음에 막 믿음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청년 다섯 명이 막 뛰쳐나와가지고는 근처에 있는 호숫가에 뛰어들었대잖아요. 기억나시죠? 근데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다 빠졌대잖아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와서 막 따졌대잖아요. 왜 우리는 못 걷습니까? 우리도 마음의 믿음이 충만한데 우리는 왜 못 걷습니까? 했더니 선교사님 말씀이 하나님께서 오라고 하시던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죠. 내 마음이 뜨거워지고 뭔가 막 와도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여져서 정말 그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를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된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시는구나.
아멘.
그때는요, 역사가 나타나요.
아멘.
기적이 일어난단 말이죠.
아멘.
그냥 내가 부르셨으니까 무조건 될 거다. 이거는 큰 착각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다.
아멘.
느헤미야는요, 기도했습니다. 그 상황을 듣고 정말 기도했어요. 오늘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사 절부터 일 장 사 절부터 우리가 쭉 지난주에 보았잖아요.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눈물을 흘려가면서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수일 동안 슬퍼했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했어요. 근데 언제까지 했어요? 사 개월이 걸렸다는 거예요. 사 개월이 걸렸다는 거예요. 기도만 했을까요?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왕 앞에 서 있어요. 자기의 본분을 지금 지켜가면서 행하고 있어요. 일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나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그래요. 기도하고 조급하니까 기도하고 일단 뛰는 거야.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기도하면서 뛰어라.
기도하면서 뛰는 건 맞는데요. 기도한 다음에 응답이 올 때 뛰어야지 기도하면서 무조건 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 삶에 주어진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딱 되면, 때가 차면, 때가 이르면 그때 역사가 순식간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에 그렇게 오래 있었지만은 못 일어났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아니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즉시로 일어나더라 이거예요. 중풍병자가 친구들에 의해서 실려왔던 중풍병자가 그동안 못 일어났던 그 사람들이, 아 친구들이 믿음이 없었습니까? 없, 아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정말 좋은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중풍병자는. 그런데 말씀이 있을 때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습니다. 자기 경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밤이 새도록 던졌습니다. 이런 날 없더라는 거예요. 한 마리도 못 건지더라는 거예요. 그런 날 올 때 있지요. 어, 이런 일이 있을 때가 있지요. 이게 웬일인가 할 때가 있지요. 그런데 말씀이 들어가니까 지금 실패한 그 자리에 다시 가라는데, 방금 그 자리에 다시 가라는데 세상에 기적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생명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절대로 느헤미야는요, 왕의 친한 심복이라고, 왕에게 신임받는 사람이라고 그 지위를 이용하지 아니하였더라는 거예요.
아멘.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더라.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우리가 조급해가지고 자꾸 근심 걱정합니다. 사단은 그럴 때마다 자꾸 우리 마음속에 자꾸 불을 일으키는 거예요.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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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안 되지. 근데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으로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마 다니엘의 싸움이 그런 거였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기도할 때 사단이 위에서 싸우는 그 싸움의 모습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사실은 다니엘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아마 싸웠을 거예요. 마치 바울의 기도와 같지 않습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런 것이 다가올 때마다 사단이 자꾸 마음을 괴롭혔겠죠. 어느 때 그랬겠어요? 평안할 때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바울의 고백을 보면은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씩 맞았다고 그랬어요. 강도의 위협을 당했다고 그랬어요. 배가 침몰할 때도 있었다고 그랬어요. 뭐 먹지 못해서 굶주릴 때도 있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온갖 고난을 다 당했어요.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 있을 때에 얼마나 그 마음이 심령이 괴로웠을까요? 그럴 때마다 포기하고 싶고 내어 던지고 싶고 내가 지금 왜 일을 하고 있지?
내가 도대체 뭐 여기서 얻어먹을 거 있다고 내가 이러고 있지, 아마 그랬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마음에 자꾸 사단이 그런 마음을 줬을 때마다 바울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야, 나는 정말 곤고한 자구나. 내가 대단한 줄 알았더니 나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참, 이거, 이거 어떡할까 했는데, 그럴 때 그가 기도했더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겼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의 삶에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 우리는 아, 나만 이런 일을 겪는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도 그런 상황을 견뎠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바울조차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것을 알고 여러분 삶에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우리 그것 때문에 낭망하지 맙시다. 그거 바라보면서 실망하지 맙시다.
아멘. 아멘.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어떡하냐 우리 고민하지 맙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바라보고 그냥 그대로 아뢰면 돼요. 기도 말하듯이 아니면 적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하나님 이렇습니다. 아뢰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을 아뢰면 하나님은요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내가 구하는 것이나 내가 생각하는 것을 이미 아시는 그 하나님, 넘치도록 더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
아멘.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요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아멘.
근데 중요한 건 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좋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씨 뿌린다고 바로 싹이 납니까? 아니죠. 아니, 거위가 황금알을 난다고 배 가르면 황금알이 막, 막 수천 개가 쏟아져 나와요? 알은 고사하고 거위마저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알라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반드시 그때가 되면요 이루어지는데 놀랍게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해 보니까요, 마침내 때가 온 거예요. 마침내. 아, 그날이 오더라. 마침내 때가 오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마침내.
마침내 때는 옵니다.
때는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닥사스다 왕이요, 어느 날 보니까 느헤미야 얼굴이 심상치 않은 거예요. 사 개월 동안을요, 느헤미야가 참 그래도 표정 관리 잘한 거야. 왜냐면 사 개월 만에 지금 왕이 눈치챘다라는 거는 그동안에는요 아무 일 없었다고 느꼈다라는 거 아닙니까? 표정 관리 잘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딱 보면은 저 사람 이제 문제 있구나 알아. 왜? 벌써 문제가 있으면요 어깨가 촉 처져 있고 얼굴이 근심이 쫙 있고 옷차림도 흐지부지하고 말하는 것도 아, 아 몰라요. 죽겠어요.
기도할 때도 그래서 그런 사람들 금식 기도하면 아, 몰라요. 지금 아, 죽겠어요. 나 지금 기, 기도하는데 아, 어떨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딱 보면은 척 보면 아는 거예요. 우리가 뭐 신령해서 아는 게 아니고 어, 저 사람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성경은 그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너희 금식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옷을 정결하게 입고 아무 일이 없는 거죠. 사람이 봤을 때는 문제가 있었어? 아니, 문제가 있어? 진짜? 우리는 어디다 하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멘.
하나님 앞에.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어요. 그러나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만족함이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찬양은 그렇게 하면서도 실제 상황에 가면은요, 그러지를 못해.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사 개월 동안 전혀 왕이 눈치를 못 챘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근심 걱정으로 울었다잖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서요, 수일 동안은 울었어요. 눈이 퉁퉁 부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왕 앞에 갔을 때는요, 다 닦고 눈 깔아앉히고 멀쩡한 상태가 돼가지고 왕 앞에, 아이고 왕이시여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쉬운 게 아니죠. 마음에 근심이 있는데 사람들 앞에서 하하하 웃어가면서 아, 별일 없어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왕 앞에서 그렇게 했다가는요, 당장에 죽는 거예요. 어, 이거 반역이, 반역을 꿈꾸는 거 아닌가 그러고 죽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근데 느헤미야는 그러지 않았다. 사 개월 만에 눈치챘으니 참 왕이 둔한 건지 느헤미야가 대단한 건지. 아무튼 느헤미야에게 묻습니다. 너 왜 얼굴이 그러냐? 너 건강하잖아. 병이 없잖아. 근데 얼굴이 왜 그래? 너 무슨 문제 있어? 여러분, 왕이 이 말을 하면은요, 목숨을 내놔야 돼요. 너 지금 무슨 꿍꿍이 있지? 너 지금 뭔가 마음속에 뭐가 있지? 그걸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조금만 수틀리면 이놈을 잡아다가 치라는 거예요. 감옥에 가두라. 그럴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요셉 때에 애굽의 떡장관과 술장관이 감옥에 갇혔던 얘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예언한 대로 술장관은 복직하고 떡장관은 어떻게 됐어요? 삼 일 만에 죽었잖아요. 여러분, 그 자리가 그런 자리예요. 가장 왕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가장 모함이 많아서 목숨을 내걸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란 말이죠. 그런 자리에서 지금 왕이 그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얼마나 위태위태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이 절에 보니까 오늘 뭐랬어요? 느헤미야가 아, 때가 왔구나 그러지 않았어요. 마음이 두려웠다는 거예요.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내 마음이 드러났나? 아이고, 이거 내가 지금까지 내가 잘 숨겼는데 이게 왕이 어떻게 알았지? 야, 죽었구나. 근데 지금까지 계속 기도했던 터라 느헤미야 마음의 담대함으로 왕에게 고하죠. 정직하게 고합니다. 아마 평상시 같으면 다른 사람 같았으면 다른 말을 했을지도 모르는데 그랬다면 어떻게 됐을까? 근데 느헤미야는요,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내 조상들의 묘실이 불타서 무너져 있고 성이 황폐하게 되었음을 그대로 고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 얘기인 줄 아십니까? 지금 왕이 멸한 그 땅이 지금 무너져 있는 것 때문에 슬픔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 때문에 무너뜨린 그 성벽 때문에, 당신이 불타버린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마음이 슬프다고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이 한 게 아니겠죠. 아닥사스다 왕이 한 게 아니겠죠. 그 조상이 한 거겠죠. 당신의 선조가 했던 그 일 때문에 내가 이렇게 슬픕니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반역죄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기죠. 왕이 그 말을 보고서 말을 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음성 같습니까? 왕의 음성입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를 통해서 느헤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들어주겠다라는 말이죠. 아닥사스다 왕이 말할 때에 느헤미야가 그것을 그대로 얘기하는데 여기 성경에 보니까요, 이 말이 나옵니다. 사 절 후반절에 보니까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써있죠? 묵도라는 건 뭐냐면 짧게 기도한 거예요. 마음속으로요. 순간 뭐 했더라? 기도했더라. 야, 기도의 사람은요, 그런 순간이 올 때 뭐 하더라? 먼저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지금까지 계속 기도해왔잖아요. 기도하는 거예요. 아마 그랬겠죠. 하나님 날 도우소서. 하나님 내게 힘을 주소서. 뭐 기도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주님 믿습니다. 기도했을 수도 있겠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왕이 듣고 그래? 그럼 내가 너를 보내주면 너 얼마 만에 돌아올래? 이게 웬일입니까? 가서 일을 하래요. 회복시키랍니다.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 중요한 건 뭐예요? 너 얼마 만에 돌아올래? 연인 같지 않습니까? 누가 떠날 때, 어, 나 어디 가? 언제 와? <laughs> 오래 있지 마. <laughs> 빨리 와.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왕이 느헤미야를요, 사랑해도 이렇게 사랑할 수가 없어요. 느헤미야도 말하죠. 기간을 정하고 속히 오겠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이 기간이요, 십이 년이 걸려요. 물론 중간에 또 잠깐 갔다 오기도 하지만 계속 예루살렘에 머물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거예요. 사람은요, 어려움이 다가오면 마음이 조급해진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동분서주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뭐한다? 기도한다. 언제까지?
응답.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말씀이 있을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람이 왜 실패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왜 실패하신 줄 아십니까? 못 기다려서 그래요. 못 기다리니까. 계속. 옛날에 조 목사님 그 얘기 하신 예화가 생각나요. 어떤 사람이 밭에다가 씨앗을 심고 나서 다음날 되니까 아, 이렇게 잘 자라려나 하고 딱 보니까 아무도 안, 안 심겨져 있어. 잘못 심었나 하고 이 씨앗이 없나 하고 싹 파보니까 어, 씨앗이 있어요. 탁, 어, 있네. 탁, 탁. 다음날 또 와보니까 또 안 자라 있으니까 또 어떻게 해요? 또 파보고 계속 하니까 씨앗이 싹을 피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냥 썩어서 죽어버렸다는 거죠. 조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기다려라.
아멘.
음성을 기다려라.
아멘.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라.
아멘.
반드시 응답된다.
아멘.
설령 지금 이것이 응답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말아라. 때가 되면 거둔다.
아멘.
때가 되면 거둔다.
아멘.
반드시 그 하나님의 때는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요, 절대로 딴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끝까지 기다릴 때 자꾸 사단이 옆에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주기 때문에 의심의 먹구름이 자꾸 다가와서 막 부정적인 얘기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는데, 그래서 다른 말을 듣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여리고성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여호수아 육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여호수아서 육 장 십 절 말씀 찾으실 수 있는 분은 찾아보시고 찾지 못하시는 분은 제 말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찾으신 분들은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자, 여기 보니까요, 특이한 말이 하나 있어요. 외치지 말라, 말하지 말라, 그 사이에 있는 말이에요.
음성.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너희 음성이 누구에게 들리게 하지 말며 라는 말이 없어요. 그럼 그 음성이 누구에게도 들릴 수 있더라? 나에게도 들릴 수 있더라. 너희 입에서 나오는 그 부정적인 말이 너희 귀에 들리게 하지 말라.
우리가 말하는 것이요, 말하면서 우리는 동시에 내가 듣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왜 자꾸 긍정적인 말을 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 되는가? 그것을 우리가 말함과 동시에 우리가 듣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듣습니까? 내가 듣고 내 영혼이 들어요. 기타를 조금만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조금 추워가지고 <laughs> 틀어놨었는데 더우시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잠이 오거든 주무셔도 됩니다. <laughs> 너무 고생하지 마시고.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외치라 하는 때가 오면 뭐하라? 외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외쳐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무 때나 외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는 무조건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아뢰되 부정적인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기도했느냐? 그럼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라. 아멘.
그 믿음에는 뭐가 있더라? 기다림이라는 게 있더라는 거예요.
아멘.
기다려라. 조급해하지 말아라. 아우, 하나님 막 적들이 막 쳐들어오는데요. 사울왕이 막 당황했던 게 뭐예요? 블레셋은 막 쳐들어오고 성읍은 막 무너지고 사람들은 막 도망가는데, 아, 사무엘 선지자는 오겠다고 했는데 오지도 않고 막 너무너무 조급하니까 사울이 어떻게 했어요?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빨리 제단을 꾸려라. 내가 기도하마. 그리고 본인이 기도했단 말이에요. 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뭐가 잘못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사무엘은 그것이 죄악이라고 했어요. 왜? 어찌하여 왕은 기다리지 않았냐라는 거예요. 그 말에 뭐가 있어요? 왜 믿지 못했냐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갈 때 주님께서 그를 책망하셨어요. 책망한 이유는 뭐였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했어요. 여러분, 의심하는 것을 믿음이 적다라고 말했어요. 코앞까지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도 그것이 목, 목까지 다가와도 우리는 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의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기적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십자가를 지고 거기서 다시 물리치고서 막 나오실 줄 알았는데 웬걸 예수님이 죽으셨단 말이에요. 제자들은요 다 끝난 줄 알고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오직 요한과 그 나머지 여인들만 거기 남아서 울었어요. 그 시체를 장사했어요. 그러고 나서도 여인들은요 끝까지 그 무덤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부활하신 그 주님의 모습을 처음으로 목격한 자도 여인이야.
아멘.
처음으로 목격했어요. 심지어는 주님을 만지려고 하니까 나를 만지지 마. 나 아직 아버지께로 갔다 오지 않았어. 지금 당장 못 만지게 할 테니까. 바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바로 현장에서 바로 눈앞에서 만났던 그 여인.
아멘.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어요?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에요. 버림받았던 여인이에요. 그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서도 끝까지 주님을 따랐던 그 여인이었기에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여인이고 창기고 죄인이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 만난 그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만난 사람이 그 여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제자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